선교지도 마찬가지지만은 우리 한국교회, 이게 우리 기독교의 예, 참된 모습은 아니다는 그런 제가 예, 진단을 내렸어요. 저 스스로가. 그래서 그러면은 참된 기독교의 모습은 언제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초대교회로 갈 수밖에 없어요. 초대교회. 그래서 초대교회 그 믿음의 공동체들은 어떻게 예배를 드렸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고, 성도 간의 교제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했어요. 이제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예, 수도원, 수도원 또 공부하자면은 결국은 이제 안토니우스부터 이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안토니우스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예. 어, 좀 전에 우리 나로이스 우리 선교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듣기로는 저보다 더 굉장히 해박하신 것 같아요. <laughs> 어, 예, 반갑고요. 예, 저는 이제 이 년 전에 양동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양동, <laughs> 양동 통닭. <laughs> 나중에 뵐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이, 결국은 우리가 이제 이 과목을 공부하기 전에, 예, 맞습니다. 그 우리 동서교회 그 공의회가 있었어요. 공의회. 예. 공의회 때 거론되었던 내용들, 그리고 그들 예, 대립했잖아요. 양쪽이 동, 동서교회가 대립했는데 도대체 무, 무엇 때문에 대립했는지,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신학적인 논쟁은 무엇인지, 예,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언급하고 싶은데 제가 피피티를 좀 켜가지고 여러분에게 일단 이걸 보여줘야지만 여러분이 좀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예, 이 과목, 이 과목하고 상관이 없는데, 어, 저희 아까 좀 생각이 나서 제가 잠깐 켤게요. 잠깐만요. 켰어요. 지금 찾아야 되는데 지금 시간상, 예, 수도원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밑에 일단 삼 세기 때 서방교회와 동방교회 비교해서 좀 우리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제 그 출발이 좀 달라요. 예, 출발이 서방교회는 출발 위치가 이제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알렉산드리아, 예, 북아프리카죠. 예, 좀 전에도 뭐죠, 어거스틴 나오고 그랬는데, 예, 알렉산드리아입니다. 서방교회의 출발. 예. 동방교회는 어디냐면요, 안디옥입니다. 안디옥. 아, 안티오크. 예, 안디옥이고요. 벌써 이제 서로 달라요, 여기. 이제. 그, 그러면 이제 그들이 썼던 언어 체계는 뭐냐면은 서방교회는 그리스 라틴어를 썼습니다. 그리스 라틴어. 그리고 동방교회는 히브리어와 그리고 이제 아람어를 썼고요. 고대 시리아어를 썼습니다. 고대 시리아. 이제 예수님 당시에 이제 아, 아람어를 썼, 썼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예루살렘, 그게 이스라엘과 이 시리아가 거의 붙어 있어요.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언어 체계가 거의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철학적 사유를 보면은 서방교회는 이제 플라톤, 플라톤. 그럼 플라톤 생각하면은 플라톤이 뭘 주장합니까? 예, 예, 영적인 것을 주장하죠. 영, 예, 영을 중시합니다. 육을 부정시하고. 그러나 이제 플라톤의 제자가 이제 아리스토텔레스예요. 아리스토텔레스. 근데 이 아리스토텔레스는요, 두 가지 다 중시합니다. 영과 육을 중시합니다. 영과 육. 그래서 이제 이 알렉산드리아와 이제 안디옥의 그 학, 학술적인 부분들이 형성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는 이제 뭐 그런 철학자들이 전부 좀 그 예, 플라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서방 교회는 그러한 신학이 만들어집니다. 오늘날의 캐톨릭 신학이죠. 캐톨릭 신학. 그리고 동방교회는 안디옥의 그 전통을 이어받아가지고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런 아리스토텔레스의 그런 철학적인 사유 겸해 가지고 결국은 이제 지금의 그 양성론이 등장하죠. 예. 잠시 후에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교회의 형태는요, modality입니다. 서방교회는 modality. 예, 오늘날 유럽 교회 있죠. 예, 대형 교회, 큰 예, 돔 형식의 교회, modality. 예, 예루살렘 교회가 그때 예, 그런 모델이었죠. 그러면 이제 동방교회는 sodality입니다. So, sodality. 왜 sodality냐 하면 동방교회는요, 안디옥 교회의 그 유전을 그대로 이어받아 가지고 오직 복음과 선교입니다. 오직 복음과 선교. 그래서 교회를 많이 짓지 않았어요. 조금 규모가 커지려 하면요, 계속 파송을 합니다. 예. 이 이러한 체계가 나중에 이제 수도원까지 연결이 됩니다. 수도원. 그래서 이제 이 서방교회에서 수도원을 할 때는 어떤 식의 수도원을 하냐 하면은 이제 금욕, 금욕, 명상, 묵상, 그리고 또 뭐 합니까? 금식, 예, 금식. 그리고 이제 하나님과의 그 합의를 위해서 예, 이 동굴 속에서 거기서 아주 그냥 예, 쫄쫄 굶으면서 날마다 기도하고 예, 고행을 하죠. 고행. 예. 그러나 동방교회는요, 어, 비슷한데 한 가지가 달라요. 한 가지가. 동방교회 수도원은요, 그 서방교회하고 거의 비슷한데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노동을 해야 됩니다. 노동. <laughs> 그래서 이번 이제 우리가 강의를 이제 듣는데 이 안디옥 아니 아니 안디옥이 아니라 이제 안토니우스가 이 노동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처음부터 노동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영과 육이 균형 잡힌 예, 이런 예, 수도를 굉장히 예, 권유했죠. 예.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동방교회의 하나의 이제 큰 모티브가 돼가지고 예, 오랫동안 선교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서방교회 수도는요 대체적으로 예, 심산유곡에 예, 산속에 수도원을 세워가지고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 사람이, 사람들이 접근하기 힘든 곳에 수도원을 세워서 거기서 그런 고행 생활을 했죠. 동방교회의 수도원은요, 다릅니다. 주로 어디에 세우냐면요, 이 부둣가라든지 시장통에 세웁니다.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사람들이 많이 예, 예, 북적이는 곳에 수도원을 세웁니다. 왜, 왜냐고요? 왜냐면은 바로 선교를 위해서, 선교하기 위해서, 되도록이면 사람들하고 많이 예, 부딪히기 위해서. 그래서 항상 이 수도원 안에는요, 단지 금욕하고 기도하고 묵상하고 그러한 형태가 아니고 수도원 안에 신학교가 있었습니다. 동방교회는. 신학교 안에서 이 젊은 청년들 대상으로 성경을 가리키고 또 선교에 대해서 지도하고 해서 나중에는요, 항상 그 노련한 사제하고 청년들하고 둘이 묶어가지고 팀이 되어서 전도를 나갑니다. 바깥으로 전도를 나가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연구하다 보니까 이 청년들이 성경을 얼마나 많이 공부했냐면요, 거의 예, 신약은 거의 뭐 외울 정도로 했답니다. 외울 정도로. 예. 그래서 이제 아무튼 이 과목 외에 이제 제가 앞으로 또 다른 과목을 개설할 텐데 그때 이제 깊이 좀 다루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체계는요, 서방교회는 교황 중심 체계입니다. 교황 중심. 그리고 이제 동방교회는 좀 전에 언급했듯이 선교 중심의 그러한 체계를 가졌고요. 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서방교회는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오늘날 캐토릭을 보면요, 성모 마리아가 늘 아기를 안고 있잖아요. 아기, 아기 예수, 이미 오신 예수, 과거의 예수, 그 과거의 예수를 언급하지만은 이 동방교회는 처음부터 달랐어요. 이 메시아라는 예, 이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메시아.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제가 경교를 연구하는데 경교비 있죠. 경교비 들어보셨습니까? 경교비. 중국 서안에 가면은 경교비가 있습니다. 이 경교비 안에 메시아라는 이 단어가 여러 군데 나와 있고요. 경교 관련 이 문헌에도요, 이 메시아라는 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바로 이 동방교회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달라요. 아, 그리고 이제 기독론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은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이 철학적인 요소와 이렇게 결합해서 이제 단성론을 주장합니다. 단성론. 예수의 그, 예, 예수에 대해서 이제 <laughs> 예, 굉장히 뭐 육적인 부분은 별로 <laughs> 이야기 안 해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신, 신적인 부분만 이야기하죠. 동방교회에서는 양성론, 예, 신성과 인성을 이야기합니다. 신성과 인성. 예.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예, 데오토코스 이야기합니다. 데오토코스. 예, 하나님의 어머니다. 뭐, 예, 예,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하나님의 어머니다. <laughs> 성모 마리아가 하나님의 어머니다. 물론 그들의 입장에 봤을 때는 지극히 그렇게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제 저희 이 개신교 입장에서는 예, 예, 마리아는 크리스토코스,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다. 그렇고요. 자, 이제 서방교의 목표는 교황 무오설을, 그리고 이제 우리 동방교회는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앞으로 제가 동방교회에 대해서 또 한번 뭐 언급할 그런 상황이 되면 이야기하겠지만은, 예, 리더십들을 골고루 많이 이게 예, 세웠습니다. 동방교회가. 그래서 어, 지금 우리 교회사에서는 사라졌죠. 예, 극히 알려지지 않았던 이 동방교회, 예, 이 동방교회가 이제 지난 천년 동안 이 특히 아시아 이쪽 삼 세기 때부터 거의 십 세기까지는요, 아시아 전역이 동방교회가 거의 교단을 다 세웠어요. 스물일곱 개의 대주교를 세웠어요. 그 대주교가 되려면은 한 주, 대주교당 성도수가 십만이 돼야 됩니다. 십만 이상. 십만 이상이 되고, 대주교 밑에 주교구가 있어요. 주교구. 주교구는 육만 이상이 돼야 돼요. 또 주교구 밑에 또 예, 하부에 이제 적은 이제 그룹들이 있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이 아시아는 그 당시에 예, 크리스찬 월드였어요. 삼 세기 때부터. 예, 투르크족, 뭐 훈족, 예, 예, 기독교 복음이 전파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티베트까지 들어갔습니다. 예, 실크로를 따라서. 예, 아무튼 이제 이건 에, 이제 앞으로 우리가 예, 다른 시간에 이제 나눠야 할 제목이고요. 여기까지 어떻게 이해가 됐습니까, 여러분?